반갑습니다. 심리학당입니다. 행복하시죠? 네, 꼭 행복하셔야 됩니다. 행복에 있어서 사랑은 너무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요즘 조금 재밌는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일단 인간의 수명, 우리의 수명이 늘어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황혼에 다시 사랑을 시작하는, 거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어요. 이혼이라든지 사별이라든지, 아니면 아예 만혼, 정말 40 끝줄 50 초반에 처음 연애하고 결혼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황혼의 로맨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중년 이후의 사랑, 결혼, 만남, 이런 것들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준비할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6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자신의 상태를 점검하셔야 합니다. 일단 감정적으로 과거의 상처에서 내가 자유로운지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이 건강과 경제, 이 부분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내가 그 새로운 파트너에게 피해를 주지 않을 정도인지, 스스로 내가 자립할 수 있는지 정도는 확인하고 그 정도는 만들어 놓으셔야 합니다. 자, 두 번째는요, 현실적인 기대 설정입니다. 지나친 환상적인 로맨스, 이런 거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예, 현실적으로. 그리고 특히나 이 중년 이후의 사랑은 우정에서 기반하셔야 됩니다. 먼저 사람이 좋아야 됩니다. 호르몬이 막 작동해가지고 예쁘고 잘생기고 막 이런 거가 아니라 대화가 먼저 통하는 그런 관계가 먼저 설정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또 현실적인 기대 설정에서는 이 상대의 장점뿐만 아니라 단점도 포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중년 이후에는 확실히 신체 기능이 떨어져요. 그러면 아름답고 건강하고 멋진 모습으로 만났는데 조금 지나고 나니까 병원 다니고 아프다라고 해요. 근데 그런 것들마저도 이해하고 감싸줄 수 있어야 합니다. 아셨죠? 네. 자, 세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 가족과의 관계를 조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 그래서 이 자녀나 주변 가족들이 새로운 구성원을 받아들일 준비, 또 마음가짐을 가질 수 있도록 협조하고 또 그것을 노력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는요, 의사소통 기술이 향상돼야 됩니다. 예, 관계 안에서 발생했던 의사소통 문제들, 네, 이것들을 분명히 젊었을 때는 아마 많은 문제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러면서 이게 이제 갈등이 됐을 거고 또 문제가 만들어졌을 겁니다. 이제 중년 이후에서는 그것을 반성하시고 보완하셔서 조금 더 세련된 의사소통 기술을 가지셔야 합니다. 사회적 지원도 확보해야 합니다. 친구나 전문가, 커뮤니티 모임 등에서 심리적 지지, 그 다음에 조언을 받으셔야 합니다. 아무리 내가 나이를 먹어도 사랑 앞에서는 아직 우리는 미숙하고 어리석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사랑이 옳은 방식인지, 저 사람이 좋은 사람인지 뭐 이런 것들 정도는 주변의 조언을 받는 것이 좋죠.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있습니다. 개인의 독립성을 유지하셔야 합니다. 재산, 시간 이런 것들이요. 무조건 새로운 사람을 만났다고 해서 내 재산과 내 시간, 내 마음을 모두 그 사람에게 주면은 안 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옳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서로 거리를 두고 존중하고 균형을 잡는 그런 시간들이 필요하고 그러한 노력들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아셨죠? 네. 자, 그러면 이 중년 이후의 사랑, 재혼, 만남 이런 것들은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성숙한 그 감정 관리가 장점이 됩니다. 왜냐하면 중년 이후에는 감정 조절 능력이 향상됩니다. 그리고 관계에서 결국에는 불필요한 갈등을 줄일 수 있죠. 그러니까 과거의 경험을 통해서 불필요한 갈등은 조절하고 의사소통은 더 발달하니까 서로에게 훨씬 더 긍정적인 피드백을 줄 수 있죠. 그리고 두 번째는요, 자아성찰과 성장에 도움이 된답니다. 이전의 관계에서 배운 교훈을 통해서 자신에 대한 이해가 깊어집니다. 이것을 새로운 관계에 적용하면서 관계는 더욱 깊어지고 폭넓고 그 다음에 어떤 깊이 있는 이해가 가능하게 되는 거죠. 세 번째는 뭐니 뭐니 해도 외로움을 해소할 수 있죠. 자녀의 독립, 또 본인의 은퇴, 아니면 이혼, 사별 이런 것을 통해서 외로움과 함께 허무함, 공허감도 밀려옵니다. 새로운 사랑은 결국 이러한 정서적 안정과 정서적 충만감을 만들어줄 수 있죠. 또 이 네 번째는요, 이 삶의 활력을 증진시킵니다. 아무래도 사랑은 좋은 호르몬을 분비시키죠. 그러다 보니까 삶에 대해서 흥미와 즐거움이 더해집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우울증이라든지 무기력증 이런 것들이 좀 완화되고요. 삶의 질이 전반적으로 올라가겠죠. 자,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장점이요. 더 나은 의사소통을 할 수 있습니다. 중년 이후의 사람들은요, 감정 표현과 의사소통에서 개방적이고 명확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필요하게 허세 부리거나 불필요하게 감추거나 뭐 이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해가 줄고 서로에게 정서적 지지를 잘해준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문제점들도 있습니다. 현실적인 문제점들이요. 첫 번째는 심리적 문제가 있겠죠. 그래서 과거의 상처에서 정말 내가 자유로운지, 아니면 과거의 상처를 다시 꺼낼 만한 그런 사람인지. 그러니까 내가 잊고 있었는데 새로운 파트너가 과거의 파트너와 비슷한 행동을 해요. 그래서 오히려 더 과거의 상처가 덧나는, 과거로 회귀되는 이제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죠. 자, 그 다음에 생활 습관과 가치관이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완전히 다른 사람들이 있죠. 예, 한쪽은 너무 사회성이 좋아요. 한쪽은 정말 책 읽고 집에서 꽃 키우고 뭐 이런 거 좋아하고, 이런 사람들이 만났다라고 하면 이거는 젊었을 때 만났을 때보다 더 갈등이나 이 문제가 생길 확률이 높아지겠죠. 그래서 항상 이 적당한 거리감 이런 걸 유지하시는 게 좋고요. 또 생활 습관이나 가치관이 비슷하신 분을 만나시는 게 좋습니다. 가족 관계도 문제가 생기죠. 특히 재산이 많으면 어떻게 돼요? 자녀들이 반대합니다. 혹시나 내 재산을 뺏기지 않을까? 뭐 새로운 엄마한테, 새로운 아빠한테 뺏기지 않을까? 이것 때문에요. 그리고 또 정말 순수한 마음에서도 새로운 가족이 생긴다는 거, 이 가족 구성원의 어떤 역학관계에 있어서 어떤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주 천천히 편안하게 가족 구성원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서로가 노력해야 합니다. 자, 또 있습니다. 사회적 편견이요. 그러니까 이 나이에 대한 편견, 야, 그 나이 먹어서 뭔 연애를 하고 결혼을 또 한대야, 뭐 이런 식의 편견. 그럴 필요 없습니다. 사랑은 죽을 때까지 하는 겁니다. 그 사랑이 죽을 때까지 하는데 나는 연애만 하겠다. 그럼 연애만 하시면 돼요. 근데 내가 사랑을 하는데 결혼까지 해야겠다 라고 하면 결혼하시면 됩니다. 사랑은 누구 말 들을 필요가 없어요. 내 형편에 맞게 내 선택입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저 사람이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주변의 도움이라든지 아니면 심리적 지원 같은 것도 받으시면 좋겠죠. 네. 그 다음에 의외로 다들 외로운데 나만 뭐 70 먹어서 60 넘어서 재혼한다. 그러면 은근히 이 모임 안에서 시기 질투가 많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도 실질적으로 장애가 될 수 있다. 이렇게 편견에 의해서 장애가 될 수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이것을 극복할 수 있을까요? 이 구성원들끼리는요, 솔직한 대화가 제일 중요합니다. 나이 먹고 정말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고 병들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허세 부리고 내숭 떨고 이럴 필요 없습니다. 그냥 솔직하게 얘기해서 서로가 서로의 가치관이 맞는다면, 취미도 맞고 생각하는 것도 맞다. 그러면 사랑을 하셔도 좋습니다. 네, 만약에 너무 한쪽이 서툴르다, 아니면 무엇인가 심리적 외상이 크다, 트라우마가 있다, 이렇다면 심리상담을 받으셔도 좋죠.
또 좋은 거는요, 이 가족과의 관계, 소통을 좀 늘리시는 것도 좋습니다. 두 분이 조금 만나서 믿음이나 확신이 생겼다. 그러면 자꾸 가족 모임들을 하는 거죠. 같이 밥도 먹고 같이 여행도 가고 이렇게 해서 시간을 자꾸 주는 겁니다. 접촉 시간을 늘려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목적을 정해놓고 우리 결혼할 거니까 니들 허락해가 아니라 이렇게 해서 하다가 물어보는 거죠. 어때? 저 아줌마 어때? 저 아저씨 어때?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계속 접촉면을 늘려주면 그러면 조금 완화될 수 있습니다. 거부감들이요. 네. 그 다음에 현실적인 스케줄이요. 그러니까 뭐 너무 급하게 막 이럴 필요 없어요. 어차피 늦게 만났습니다. 조금 더 늦는다고 뭔 문제가 되겠어요. 조금 여유 있게 천천히 하십시오. 네. 그 다음에 사회적 지지를 받는 모임, 그 다음에 친구, 그 다음에 커뮤니티 이런 데가 있으면 좋죠. 그래서 같이 운동을 한다든지, 같이 뭐 종교 모임을 한다든지, 지역사회 봉사를 한다든지 이러시면 두 분의 관계가 더욱더 발전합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요즘 의뢰를 하는 상담 사례예요, 이게. 뭐 60 말 70 초에 다시 사랑을 시작하시는 그런 경우도 봤고요. 또 아니면 뭐 이 40 말에 아내가 병으로 사별해서 홀로 남으신 분이 다시 사랑을 시작하려고 하는 분, 이런 분들도 봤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사랑은 죽을 때까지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의 건강, 정신 건강, 육체 건강, 그 다음에 경제적 안정성을 언제든지 확보하시고요. 좋은 사람이 나타나면 편안하게 연애하고 사랑하고, 그 다음에 결혼은 그때 알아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셨죠? 자, 주말 잘 보내시고요. 월요일날 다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심리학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